94세에도 다리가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려면 무엇이 필요할지 궁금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다리 힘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이동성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독립성, 자신감, 그리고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은 다리가 약해져서 계단을 오르거나 오랫동안 서 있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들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느낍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노년에도 다리를 튼튼하고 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서는 노인들이 튼튼하고 회복력 있는 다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6가지 필수 비타민을 알아볼 것입니다. 이 영양소들은 근육 기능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이동성을 향상시킵니다. 다리가 너무 빨리 피로해지거나 나이가 들면서 힘이 약해질까 걱정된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어떤 비타민이 여러분을 튼튼하고 안정적이며 생기 넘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루에 단지 한 티스푼만으로도 앞으로 수년간 건강하고 강한 다리를 유지할 수 있다는 간단한 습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비타민을 놓치지 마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지만 전반적인 다리 힘과 지구력에 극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비타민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댓글에 1을, 마음에 들지 않으면 0을 입력해주세요. 더 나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첫 번째 비타민 D의 힘. 나이가 들수록 다리를 튼튼하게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비타민 중 하나는 비타민 D입니다. 이 강력한 영양소는 칼슘 흡수, 뼈, 건강 근육 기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충분하지 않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뼈가 약해지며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움직임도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은 다리가 약해지는 것이 나이 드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몸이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비타민 D를 얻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낮은 비타민 D 수치는 노인들의 낙상과 골절 위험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발이 불안정하거나 다리가 예전보다 빨리 피로해진다고 느꼈다면 이는 여러분의 몸이 이 필수 영양소를 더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부족 여부를 알아내는 한 가지 방법은 하루가 끝날 때 다리 상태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다리가 아프거나 약해지거나 앉아서 쉬고 있을 때도 예상치 못한 근육 경련을 느끼나요?
이러한 미묘한 신호들은 여러분의 몸이 이 중요한 비타민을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는 햇빛입니다. 하루 15, 20분 정도 햇빛을 쬐면 몸이 이 중요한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만드는데 덜 효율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노인들은 식단에서 추가적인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연어, 정어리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강화, 유제품, 계란은 비타민 D의 훌륭한 식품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루 한 티스푼 습관이 등장합니다. 대구 간유 단지 한 티스푼으로 근육과 뼈가 필요로 하는 비타민 D를 엄청난 양으로 제공합니다. 이는 다리를 안정적이고 단단하며 강력하게 유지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드는 간단한 습관입니다. 비타민 D 섭취를 늘리기 시작한 많은 노인들은 더 활기차고 발이 더 안정적이며 심지어 성가신 야간 다리 경련이 줄어드는 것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비타민 B15의 근육 보호 효과. 다리가 약해지거나 피로해지거나 이유 없이 저릿거린 적이 있다면 근육 건강에 가장 중요한 비타민 중 하나인 비타민 B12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영양소는 신경기능, 적혈구, 생성, 산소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모두 다리 힘과 지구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B12가 부족하면 다리가 무겁고 조화가 맞지 않거나 심지어 저릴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은 B12 부족이 매우 흔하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음식에서 이 중요한 비타민을 흡수하는 데 덜 효율적이 됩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단을 먹고 있더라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B52 수치가 낮으면 근육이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얻지 못해 피로, 불안정, 심지어 걷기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다리가 괜찮지만 다른 날은 이유 없이 약하고 떨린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이는 B12 부족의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이 비타민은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족하면 뇌와 근육 간의 소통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다리에 짜증나는 바늘로 찌르는 듯한 감각을 느낍니다. 이는 신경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B152를 더 많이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소고기, 가금류, 생선, 계란, 유제품과 같은 동물성 제품에서 가장 풍부한 자연 공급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루 한 티스푼 습관이 등장합니다. 영양효모 이 강력한 재료는 비열미로 가득 차 있으며 일상적인 식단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음식에 뿌리거나 수프에 섞거나 스무디에 섞으면 다리가 고마워할 것입니다. 비폴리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의 가장 놀라운 점은 얼마나 빨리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입니다.
섭취를 늘리기 시작한 많은 노인들은 더 많은 에너지, 더 나은 균형, 심지어 다리에 새로운 힘이 생긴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일부는 단순한 부족을 교정함으로써 10년의 이동성을 되찾은 것 같다고 말합니다. 다리가 힘이 없거나 예전 같은 지구력이 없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이것이 빠진 조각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유용하게 느끼고 있다면 댓글에 2를 입력해 주세요. 세 번째, 비타민C의 관절 강화 효과. 아침에 뻣뻣함을 느끼거나 걸을 때 무릎이 아프거나 활동 후 근육 회복이 느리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몸이 비타민C를 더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타민C를 면역력 강화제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다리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관절을 유연하게 하며 근육을 회복력 있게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비타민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C의 가장 큰 역할 중 하나는 콜라겐 생성입니다. 콜라겐은 힘줄, 인대, 연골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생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하여 관절이 약해지고 움직임이 뻣뻣해지며 부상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아프거나 불안정하다고 느껴진다면 낮은 비타민 C 수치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비타민 C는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염증은 관절 통증과 근육 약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비타민 C가 충분하지 않으면 신체는 신체 활동 후 스스로 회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일부 노인들은 걷거나 운동 후 다리 회복이 더 오래 걸린다고 느낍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드는 것이 아니라 종종 신체가 이 필수 영양소를 더 필요로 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매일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렌지, 자몽 같은 감귤류 과일, 피망, 딸기, 키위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집중된 양을 쉽게 얻고 싶다면 여기서 하루 한 티스푼 습관이 등장합니다. 아세로라 체리 파우더, 이 천연 슈퍼푸드 한 티스푼은 오렌지보다 훨씬 많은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으며 물이나 스무디에 쉽게 섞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C 섭취를 늘린 많은 노인들은 다리의 뻣뻣함이 줄어들고 무릎의 유연성이 향상되며 지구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고 보고합니다. 일부는 아침에 더 상쾌하게 일어나며 다리가 덜 피로하거나 무겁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이는 신체가 자연스럽게 회복하고 강화되도록 필요한 것을 제공하는 힘입니다. 무릎 통증, 느린 근육 회복에 어려움을 겪거나 다리를 젊고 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비타민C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번째, 비타민 K2의 뼈 안정화 효과. 앞으로도 자신감 있게 다리를 지탱하고 싶다면 근육뿐만 아니라 뼈도 신경 써야 합니다. 여기서 비타민 K2가 등장합니다. 종종 간과되는 이 영양소는 칼슘을 신체의 올바른 곳, 즉 뼈와 치아로 보내고 동맥과 관절 같은 잘못된 곳에 쌓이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칼슘만으로 튼튼한 뼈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비타민 K2가 없으면 그 칼슘이 필요한 곳에 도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신 연조직에 쌓여 뻣뻣함, 혈액순환 저하, 심지어 골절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K2가 부족한 노인들은 예기치 않은 다리 통증, 약한 뼈, 심지어 시간이 지나며 구부정한 자세를 겪을 수 있습니다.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음에도 다리의 힘과 안정성이 떨어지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이는 종종 신체가 칼슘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K2가 없으면 칼슘이 잘못된 곳에 쌓여 관절이 뻣뻣해지고 낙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이 필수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토, 사워크라우트, 특정 치즈와 같은 발효식품은 K2 함량이 높습니다. 하지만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목초지에서 자란 버터나 기름, 하루 한 티스푼으로 K2를 꾸준히 공급받아 뼈를 튼튼하게 하고 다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K2 섭취를 늘린 노인들은 다리에 새로운 가벼움을 느끼며 움직임이 더 쉽고 자연스럽게 느껴진다고 보고합니다. 많은 이들이 특히 무릎과 허리에서 통증과 뻣뻣함이 줄어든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뼈 건강이 걱정되거나 갑작스러운 다리 약화를 겪었다면 K2를 식단에 추가하는 것이 빠진 연결고리일 수 있습니다. 아직 저와 함께라면 댓글에 서를 입력해 주세요. 이제 다음 비타민은 단순히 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다리를 활기차고 생기 넘치게 유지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그네슘의 에너지 증진 효과. 다리가 무겁거나 피로하거나 경련이 자주 일어난다면 여러분의 몸이 마그네슘을 더 필요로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필수 미네랄은 근육 기능, 신경, 건강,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최소한의 활동 후에도 다리가 피로해지고 잦은 근육 경련, 밤에 다리가 불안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종종 이완 미네랄이라고 불리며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고 이완하도록 돕습니다. 수치가 낮으면 다리 근육이 긴장하고 경련이 생기기 쉽습니다. 밤중에 갑작스러운 쥐가 나거나 짧은 거리를 걸은 후 종아리가 뻣뻣해진 적이 있나요? 이는 마그네슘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경련을 예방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을 조절하여 산소와 영양소가 다리 근육에 효율적으로 도달하도록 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무기력함을 느끼며 일어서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은 간단한 움직임이 필요 이상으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이 부족한 노인들은 다리가 약하거나 반응이 느리다고 불평합니다. 그렇다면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잎이 많은 채소, 견과류, 씨앗, 통곡물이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간단하고 집중된 부스트를 원한다면 여기서 하루 한 티스푼 습관이 등장합니다. 호박씨 단지 한 티스푼으로 마그네슘을 강력하게 공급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다리를 가볍고 활기차게 유지합니다. 마그네슘 섭취를 늘린 많은 노인들은 즉각적인 차이를 느낍니다. 야간 다리 경련이 줄어들고 발이 더 안정적이며 하루 종일 에너지 수준이 향상됩니다. 일부는 더 이상 뻣뻣하고 아픈 다리로 깨어나지 않고 주저없이 움직일 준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설명할 수 없는 다리 피로 경련 또는 짜증나는 무기력함에 어려움을 겪었다면 마그네슘이 빠진 조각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 E의 혈액순환 촉진 효과. 다리가 너무 빨리 피로해지거나 더 자주 차갑게 느껴지거나 오래 앉아 있다가 약간 부은 것처럼 보인다면 혈액순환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다리를 튼튼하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비타민 중 하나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천연 혈액 희석제 역할을 하여 몸 전체, 특히 다리의 혈액 흐름을 개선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근육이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를 얻지 못해 다리가 약하고 아프거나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짧은 산책 후 다리가 예전보다 빨리 아프거나 저림이나 마비를 느낀다면 이는 혈액순환을 강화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비타민 A의 가장 큰 이점 중 하나는 혈관을 유연하고 개방적으로 유지하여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다리 근육에 더 효율적으로 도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E 섭취를 늘린 노인들은 다리가 더 가볍고 따뜻하며 반응이 좋아진다고 느낍니다. 빨리 지치지 않고 일부는 쉬지 않고 더 긴 거리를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E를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견과류, 씨앗, 아보카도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일일 섭취량을 쉽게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밀베아 오일 한 티스푼입니다. 이 간첸추화 단한 습관은 비타민 E의 풍부한 공급원을 제공하여 다리를 활기차고 생기 넘치게 유지합니다. 작은 일일 추가만으로도 다리의 느낌과 기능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 E 섭취를 늘린 많은 노인들은 발이 더 안정적이고 다리 부기가 줄어들며 심지어 피부가 더 건강해 보인다고 말합니다. 이는 비타민 E가 혈액순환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염증을 줄이고 신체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다리가 충분히 강하고 활기차지 않다고 느꼈다면 비타민 E가 상황을 바꾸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아직 저와 함께라면 댓글에 6을 입력해 주세요. <laughs> 마지막 생각, 이제 다리를 튼튼하고 안정적이며 생기 넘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6가지 필수 비타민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잠시 우리가 배운 것을 되돌아봅시다.
다리의 힘은 운동에만 달린 것이 아닙니다. 근육뼈, 혈액순환이 모두 함께 작동하도록 올바른 영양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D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비타민 B4C는 신경계를 정상적으로 작동시켜 약함이나 저림을 방지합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 관절을 유연하고 통증 없이 유지합니다. 비타민 K2는 칼슘이 뼈에 제대로 도달하도록 하여 뻣뻣함을 방지하고 자세를 튼튼하게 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피로와 경련을 줄여 다리를 이완되고 활기차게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E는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다리가 앞으로 수년간 강력하게 유지되도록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이 비타민들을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구간유 한 숟가락 영양효모, 한 줌 아세로라 체리 파우더, 한 티스푼 목초지 버터, 한 서빙 호박씨 한 줌 또는 밀배아 오일 한 티스푼이면 작은 변화가 다리의 느낌과 기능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필수 영양소에 집중하기 시작한 많은 사람들이 몇 주 만에 개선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더 강한 걸음, 더 나은 지구력, 더 적은 통증. 신체가 필요한 것을 주면 지속적인 활력과 힘으로 보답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에 오늘 배운 한 가지 와이를 삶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희에게 중요하며 주저하지 말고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희에게 큰 동기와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가 계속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영감을 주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